안녕하세요 여러분, 우기부기입니다. 그런데 큰일 났어요 지금. 제 사무실이 완전 물난리가 났습니다. 제 책들 다 젖어가지고 너무 속이 상하는데 뭐 이미 일어난 일은 일어나 버렸으니까 감정적인 소모는 하지 않으려고 해요. 위층에서 보일러가 동파되어 버렸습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 사무실을 비우는 바람에 아마도 여기 천장에 지금 물이 엄청 많이 찬 것 같아요. 진짜 무슨 막 이것저것 후다다닥 치우고 하는데 무슨 꿈을 꾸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사태를 어떡하지 싶기도 하고 책은 다 젖어가고 있고, 그래도 오늘 찍을 영상은 촬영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킨 거예요. 옆에 물소리가 나도 뭔가 빗소리 같은 느낌으로 <laughs> 생각을. 제가 2024년 1월 한 달 동안 읽은 책들을 으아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다 완독한 책들도 있고요. 그리고 아직 다 읽지 못한 현재 읽고 있는 책들도 있는데요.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빗소리와 함께하는 침수 특집 우기부기의 독서성장 리포트 2024년 1월 편입니다. 제가 1월에 읽은 첫 번째 책은요. 짜잔! 고객의 95%는 자기 의지로 물건을 사지 않는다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온라인 비즈니스에 있어서 백과사전과 같은 책이었어요. 그런 책들이 있습니다. 저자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다 때려 넣어서 썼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책들이 있어요. 이 책이 그런 책이었고요. 특히 제가 이런 책들을 읽을 때 조금 더 중점적으로 읽는 기준이 있다면요. 저자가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시스템과 제가 현재 구축하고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비즈니스 시스템이 어떤 식으로 다른지, 같은 부분은 어떤 부분이고 다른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비교를 해가면서요. 제 시스템에서 보완할 지점은 없는지 점검해 보는데 초점을 맞추고 책을 읽습니다. 근데 이런 책들은 사실 읽어나가기에 조금 힘든 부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비즈니스에 대한 어떤 실행 지식이라고 할까요? 당장 실행해봐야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지식들이 수없이 등장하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책을 덮고 빨리 이걸 저의 비즈니스 현장에 적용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아, 그래도 일단 참고 끝까지 책을 읽어보자 라는 이 두 가지 생각이 서로 충돌을 하거든요. 그래도 이번에 제가 마음을 잘 다스려가면서 이 책을 끝까지 완독을 했습니다. 1인 기업과 온라인 비즈니스 관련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책 일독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런 백과사전 같은 느낌의 책들은 어떤 식으로 읽으면 되는지 나중에 여러분들께 또 꿀팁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두 번째 책은요, 프로세스 이코노미입니다. 저번에 제가 하루 하나 브랜딩이라는 책을 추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책에서 언급된 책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혹해서 이건 꼭 읽어봐야겠다라고 느껴서 읽은 책이었습니다. 처음에 사자마자 오, 정말 훅 빨려 들어가서 끝까지 계속해서 몰입해서 읽은 책이에요. 기업의 가치관과 철학이 포함된 브랜드의 프로세스를 보여줘야 한다고 말하는 책이에요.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그동안 해왔던 작가로서의 성장 과정, 그리고 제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 실행 과정을 영상과 글로 이렇게 계속 꾸준히 공유해 왔던 게 사실 저는 뭣도 모르고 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 책에서 말하는 프로세스 이코노미와 일치하는 부분이 있어서요. 너무 신기하기도 했고, 아, 내가 정말 잘 해온 것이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명시적 지식이 생겼기 때문에 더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의 행보를 이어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터 일을 하고 싶으시다거나 아니면 자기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으시다거나 1인 기업을 꿈꾸신다거나 아니면 꼭 1인 기업이 아니라 마케팅과 관련된 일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책에서 말하는 과정을 공유하는 것의 중요성을 한번 공부해 보시면 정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세 번째 책입니다. 짜잔! 천의 얼굴을 가진 영웅. 조셉 캠벨의 책이고요. 예전에 제가 신화의 힘이라는 책을 너무나 좋아했어서 아, 이 책도 꼭 읽어봐야지 라고 예전부터 벼르고 벼르고 있었던 책이었는데 이번에서야 거의 책장에서 한 2년 이상을 묵혔던 것 같은데요. 이 책은 저의 내면의 욕망을 보여주는 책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제가 죽을 때 저 스스로 아, 영웅 같은 삶을 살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죽고 싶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영웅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 세계적인 신화학자가 말하는 영웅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이런 궁금함을 그동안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영웅의 서사가 담긴 드라마나 만화, 소설 같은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번에 읽어보면서 정말 너무 좋았어요. 특히 좋았던 부분이 영웅들은 어떤 승리의 경험들이 계속 연속하면서 영웅의 삶이 만들어지는 게 절대 아니란 사실을 알 수 있어서도 너무 좋았습니다. 영웅들은 실패와 시행착오, 시련과 고통, 수많은 시험들, 이런 힘든 고통의 과정을 겪어냄으로써 영웅으로 탄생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 수 있었어요. 저 저렇게 위층에서 계속 떨어지는 저 물도 지금 저한테 엄청 큰 시련으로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책에서는 그런 시련을 이겨내고 시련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해서 더 큰 시련을 만났을 때 이겨내는 그런 사람이 영웅이 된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책이 저한테는 조금 어렵긴 했어요. 신화, 종교, 철학 좀 묵직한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요. 아직 제 수준에는 좀 어렵긴 했지만 어려운 부분들을 후딱후딱 넘겨가면서 그래도 재밌게 읽었습니다. 네 번째 책입니다. 짜잔! 권력을 경영하는 7가지 원칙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제가 서울에 잠깐 올라갔을 때 교보문고에 들려서 책을 이것저것 이렇게 살펴보다가 제목이 눈에 확 띄어서 들어서 슬쩍 읽어보고 이 책 읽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들고 온 책이었습니다. 특히 목차를 읽어보는데 이미 권력자인 것처럼 행동하라, 성공한 사람으로 나를 브랜딩하라, 착한 사람 이미지에서 벗어나라, 이런 말들이 한편으로 조금 고리타분한 것 같기도 하면서 이 책의 저자를 보니까 되게 세계적인 석학이라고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으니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 뭐랄까 그냥 고리타분한 내용으로 가득 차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중간에도 이렇게 살펴보고 살펴보고 하니까 이거 진짜 읽어봐야겠다 싶어서 들고 왔었고요. 근데 읽어보고서 정말 좋았습니다. 구매 대성공했다. 사실 제가 직접 서점에 가서 이렇게 사는 경우가 제가 지방에 살다 보니까 잘 없는데 오랜만에 직접 고른 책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책이었어요. 특히 저는 권력과 겸손의 관계에 대해서 정말 궁금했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권력을 얻으려면 겸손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 겸손보다 자신감이 중요하다고 말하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요, 궁금증이 정말 명쾌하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영상을 찍을 때도 어떤 부분에서 제가 겸손함을 가져야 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겸손함을 버려야 하는지 명확한 기준점을 잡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 가지 모임 활동을 하면서도 허세와 겸손의 이 경계 지점에서 그 sweet spot을 잘 찾아가는 법을 조금은 알게 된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 책은요. 짜잔! 아리스토텔레스의 니코마코스 윤리학입니다. 너무너무 유명한 책이죠. 고전 중에 고전이고요. 또 아리스토텔레스는 서양 철학사의 아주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이기도 하고 많은 현자들의 스승의 스승으로 일컬어지는 수많은 철학자들에게 영향을 끼친 그런 인물인데, 저도 그래서 예전부터 이 책을 벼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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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습니다. 이 책도 언제 샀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진짜 몇 년 동안 제 책장에서 숙성의 과정을 거치다가 아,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읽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절반 이상을 읽었고 아직 완독은 하지 못했어요. 제가 이런 고전의 고전을 읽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저는 몇백 년, 몇천 년의 이런 시간의 걸음망을 거쳐서 지금까지도 사랑을 받는 이런 고전에는 분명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대가 변해도 바뀌지 않는 어떤 인간의 본성, 인간이 가진 본질 자체를 분명 잘 다루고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고전들이 시대착오적인 어떤 사상이나 생각들이 담겨 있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배울 점들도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약간 깊이 있는 책들은 당장 비즈니스에 수익적으로 도움이 된다든지 당장 내가 무엇인가 실행을 할 때 바로바로 지침을 주는 어떤 매뉴얼을 제공해 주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나의 수익도 높여주고 나의 정신의 지혜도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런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자기만의 분야에 관련된 어떤 자기계발서라든지 실용서들을 열심히 읽기도 해야 되겠지만 이런 고전들도 병행해 가면서 읽으면 더 깊이 있는 독서가가 되지 않을까 감히 생각을 해봐요. 아직은 이 책에 관해서는 제가 일단 완독을 하고 그리고 관련 해설서들도 열심히 본 다음에 조금 느리더라도 꾸준히 공부를 해서 어느 정도 이 책에 대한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아지면 나중에 여러분들께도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또 여러 권의 책들이 있었어요. 이 책 같은 경우는 거의 6년 전, 7년 전에 이미 완독을 다 하고 지금 한 4독째인가 5독째인가 너무너무 좋아서 반복적으로 읽는 책인데요. 이번에 다시 좀 정리를 하고 싶어서 재독을 했고요. 다른 책은 이제 갓 시작해서 열심히 읽고 있는 책들입니다. 재독하고 있는 책은 몰입의 즐거움이라는 책이고요. 그리고 스파이크, 브랜딩 관련 서적이에요. 프리즘이라는 책, 미래 경영에 관련된 책이고요. 세계 3대 CEO 필독서 100이라고 이렇게 저는 또 책에 대한 책을 정말 좋아해서 지금 읽고 있는 중이고요. 뇌는 어떻게 자존감을 설계하는가 라는 책을 또 읽고 있습니다. 이거는 김학진 작가님의 책인데 고려대 심리학과 교수님의 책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타주의자의 뇌구조라는 책을 정말 감명 깊게 읽었다고 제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분의 자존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책을 또 이렇게 내주셔서 읽고 있는데요. 앞부분만 읽어도 지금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끝까지 읽고 추후에 소개해드리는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10권을 책 소개는 아니고요. 그냥 이런 이런 의도로 책을 읽었다라는 걸 여러분들과 좀 공유를 하고 싶었고 2024년 1월 올해에 이 시작을 열심히 또 독서하면서 배우며 성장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우리 독서 으쌰으쌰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어요. 혹시 우리 우구님들 열심히 책을 읽고 계신가요?
연초라서 또 바쁘셔가지고 아직 책에 손도 못 대고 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늦는 건 없습니다. 지금부터 또 다시 시작하셔가지고 2월 한 달 동안 한 권이든 두 권이든 세 권이든 일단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2024년 한 해 동안 열심히 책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2024년에는 조금 더 깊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빗소리도 제가 준비를 좀 해봤는데 혹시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다음번에는 저거 잘 해결하고 더 좋은 환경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